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도 우리가 지금 기각적으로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사법부를 믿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 판사를 믿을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은요, 개판 시스템이에요. 완전히 개새끼들이 지금 판결을 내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국토부 협박으로 백현동 개발이 이루어졌다? 아니, 그게 명백한 거짓말이고, 국정감사장에 나와서 이재명이 국토부와 박근혜 정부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려고 했는데 그게 어떻게 허위 사실 공표가 아니랍니까? 그럼 앞으로 이제 뭐 선거 때 아무나 막 다 거짓말해도 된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 이거 문재인이가 협박해갖고 말이지 내가 이렇게 실수한 거야, 이렇게 해도 무죄입니까? 도대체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번 판결로 우리가 명백하게 알-, 알았던 사실은 바로 대한민국 사법부가 개판이라는 것이고, 대한민국이 종북 좌파 세력에 의해서 끌려다니고 있다는 걸 또 한 번 보여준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도 우리가 안심할 수 없다. 이번 주 토요일 광화문으로 다시 모여야 된다 이겁니다. 더 강하게 압박을 해야 된다 이거죠. 더 강하게. 국민들이 이제 더 분명하게 알았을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곳이 없구나, 대한민국이. 예. 아, 여러분들, 대통령이 내란죄가 말이 됩니까? 공수처는 수사 권한도 없어요. 그런데 대통령을 구속시켰죠. 근데 거짓말에 사기권, 게다가 대북 송금을 한 이 좌파 새끼 이재명에게 오늘도 또 법원은 무죄를 또 판단해 준 거예요. 물론 뭐 결론은 가봐야 알겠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광화문에서 지금 조금 우리가 안일해졌습니다. 여러 가지로. 예. 여러 가지로 좀, 아, 이번에 좀 정상적으로 돌아가겠구나, 대한민국이 좀 바로 잡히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지만, 제가 아까도 근처에 법조인들 아시는 분들이 있어서 만났는데 다 이재명 유죄 나온다고 그랬어요. 대한민국 정상적인 법조인이면 이재명 저 새끼는 사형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또 이번에 여러분들 이재명에게 저런 판단이 내려진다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부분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권순일이 오십억 클럽, 이재명에 대한 선거법 위반 사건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시키면서 무죄 내줬죠? 그게 다 돈 처먹고 한 거 아닙니까? 판사 새끼들은 돈으로 움직인다. 이게 드러난 거예요. 좌파 판사들과 대한민국의 썩은 판사들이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있다는 게 드러난 겁니다, 여러분들. 권순일이 그 개새끼 왜 아직도 조사 안 합니까? 왜 아직도 조사 안 합니까? 오십억 받아 처먹은 놈들 왜 구속 안 시킵니까? 대한민국 사법부는 썩었습니다. 유전 무죄, 무전 유죄가 아니라 좌파 무죄, 민주당 무죄, 애국 우파 유죄, 보수 유죄, 저 개새끼들은 때려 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가만 놔두면 안 됩니다. 대한민국 바로 잡아야 됩니다. 부정선거 뿌리 뽑아야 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바로 잡아서 저 판사 개새끼들 진짜 삼 대를 다 조사를 해야 돼요. 어디까지 썩었는지 조사해갖고 저 개새끼들 다 깜빡에 쳐놔야 됩니다. 판사가 아니에요. 씹새끼들입니다. 개새끼들입니다. 저것들. 여러분, 아니 어떻게 거짓말을 명백하게 했는데 그건 거짓말이 아니다. 야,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죠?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억울하게 당하는 국민들이 한둘입니까, 여러분들? 빵 훔쳤다고 깜빵에 쳐넣는데 이재명 같은 개 씹새끼를 저렇게 놔둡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대한민국 범죄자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면 어? 아니 이제 교도소 문 열어줘야 돼요. 이재명 같은 새끼도 깜빵에 안 넣는다면은 씨발 교도소 문을 열어줘야지 누가 죄를 졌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가열차게 싸워야 됩니다. 우리가 그동안 안일해지고 해이해졌어요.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 기각으로 생각했지만 그게 아닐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상식적인 판단도 못하는 거예요, 저 개새끼들은. 아, 여러분들 방송에 나와갖고 백현동 개발 그거 이재명이 내린 거예요, 지시를 개발하라고. 그런데 그거는 박근혜 정부다, 국토부가 협박을 했다. 아, 국토부가 하란 것도 아니 협박을 했다고 그래서 협박. 여러분들 그게 정치적 표명입니까? 아니 협박을 하지도 않았는데 협박 당했다고 하는 게 정치적 의견이고 이게 허위사실 공표가 아니라고요? 야, 이 개 씹새끼들아! 여러분들 저것들은 판사가 아니에요. 저 새끼들은 저게 저 개새끼들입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은요 그냥 바꿔버려야 돼요. 판사 새끼들, 검사 새끼들 다 작살을 내야 됩니다, 여러분들. 좆도 모르는 새끼들이 지금 저 자리에 앉아있는 거예요. 아니 범죄자 새끼들이 범죄자의 편을 드는 게 지금 사법부의 현실입니다, 여러분들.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키고 죄 없는 윤석열 탄핵시키고 죄 없는 국민 괴롭히는 게 누굽니까? 저런 저 개새끼들이에요, 여러분들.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예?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아니 씨발 무죄 내릴 것 같았으면 육 개월 만에 무죄 내리지. 아니 왜 삼 년 질질 끕니까, 여러분들? 아니 삼 년 끌 이유가 뭐가 있어요, 이런 간단한 사건을. 예? 아 정말 진짜 개새끼들입니다. 예? 저 새끼들 안 됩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 탄핵 기각 바라고 있고 그렇게 움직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보세요, 여러분들. 결정적인 순간에 뭐로 움직인다? 돈으로 움직인다. 권력으로 움직인다. 뒷거래로 움직인다. 보여주는 겁니다, 저 새끼들이. 여러분들 일반 국민들 간단한 죄 부르려면 얼마나 돈이 많이 들어가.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예? 아니 우리는 무죄야 당연히. 방송 보셨죠? 옛날에 그 막걸리 사건, 청산가리 넣어갖고 막걸리로 뭐 자기 부모를 죽였다. 십오 년 만에 다 드러났잖아. 그거 누가 봐도 그 딸이 죄가 없다고. 근데 저 판사 저 개새끼들이 십오 년형을 때렸다니까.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놈들입니까, 저 새끼들이.
저 새끼들은요, 중학생들보다 못한 새끼들이에요. 개새끼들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부로 드러난 거예요, 저 새끼들 수준이. 이제 우리 강력하게 나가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기가 만만한 문제가 아니란 거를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장난칠 때가 아닙니다. 이번 주 토요일 다시 광화문에 나와야 되고 더 강력하게 모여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왜 저 개새끼들이 저렇게 우파를 만만하게 보냐? 우파에 썩어 자빠진 새끼들 더럽게 많거든. 아시죠, 여러분들? 아직도 노무현을 빨아제끼는 새끼들, 아직도 김대중을 빨아제끼는 새끼들, 아직도 오일팔을 빨아제끼는 새끼들이, 우파도 아닌 새끼들이 우파 행세하면서 우리 애국보수를 갈라놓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문제인 거예요. 이제 정말 진짜로 광화문에 모여서 정확하게 우리가 싸워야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바꾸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부정선거 이거 척결해야 돼요. 그쵸? 부정선거 척결해서 저 썩어빠진 국민의힘 새끼들이 아니라 대체 정당을 만들어갖고 그 정당이 이백 석 해갖고 대한민국을 완전히 그냥 갈아엎어버려야 됩니다. 그렇죠? 국민의힘 저 새끼들 안 돼요, 진짜로. 아, 진짜 한심합니다, 한심해. 오늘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이 자리에 나와서 항의해야 하잖아. 이재명은 유죄라고. 단 한 새끼들도 안 나오네. 왠 줄 아세요, 여러분들? 지네들도 걸린 게 많잖아. 어? 안 나와. 평소에는 씨발 무슨 어? 쥐방울에 불방울처럼 씨발 무슨 연설만 해서 올라가고 지랄 떨더니만 이 자리는 안 나오잖아. 왜? 겁먹으니까. 판사들한테 뭐라 그러면 자기 걸린 게 있어갖고 어떻게 될까봐 못 나오는 거야, 여러분들. 국민의힘은 그만큼 싸웠어요, 개새끼들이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깨끗하고 투명하면 이 자리에 못 나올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국민의힘은 바꿔버려야 돼요. 저 새끼들은 안 된다니까. 저 새끼들 믿고 계속 찍어주다가는 대한민국 적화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는 새롭게 태어나야 됩니다, 우리 애국우파가. 오늘 보셨죠? 다시 한번 우리가 각성하고 다시 한번 바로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됐다. 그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